네, 안녕하세요. 케이치입니다. 그린란드의 슈퍼마켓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런 짓 진짜 안 하는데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한번 쑥스러움을 무릅쓰고 찍어봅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시시미웃은 뭐 이렇게 관광객이 그렇게 많이 오는 곳이 아니고 와도 크루즈 배가 왔다가 이제 하루 만에 가는 분들이 또 많고 아니면 아예 뭐 패키지 투어로 오시고 하다 보니까 식당 뭐 이렇게 레스토랑 이런 게 잘 없어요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사서 먹어야 되는 그런 곳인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에어비앤비에 있다 보니까 뭐라도 좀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슈퍼에 들리게 됐고요. 뭘 먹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빵에다 잼이라도 발라 먹어야겠다 생각이 나서 잼을 지금 사려고 하던 중이었고요. 여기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잼들이 있는데 이게 약간 현지 브랜드인가? 여기는 이거는 이제 이런 거는 덴마크 브랜드 같고요. 여기는 이제 이런 게 더 현지 잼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근데 저는 이제 문제가 여행을 하니까 용량이 너무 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저는 이미 하나씩 집어넣었는데 요 녀석이 그냥 제일 용량이 작아서 <laughs> 걔로 그냥 집어넣고요. 빵은 또 저쪽에서 따로 파는 것 같아서 가서 사려고 하는 중입니다. 저랑 그냥 마트 구경 한번 하시죠. 제가 사실 어제 이 사과 3개 샀는데 사실 여기가 이런 채소나 과일이 굉장히 비싸요. 왜냐하면 그린란드 땅에서 농사를 못 짓기 때문에 다 수입을 해오거든요. 그래서 비쌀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여기 지금 사과가 어제 3개 샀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2,500원 정도 한 것 같아요. 대략. 그거 생각하면 뭐 생각보다는 안 비싼 것 같긴 한데 아니면 한국이 물가가 너무 올랐다는 <laughs> 뜻일 수도 있겠죠. 네. 그래서 어쨌든 여기도 뭐 보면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비싸서 그렇지 있을 건 다 있고요. 과일 이런 게 좀 신선하지 못한 것 같은데? <laughs> 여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서 하나 샀는데 제가 땅콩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 땅콩 하나 샀습니다. 건강하진 않지만 <laughs> 땅콩 하나 샀고요. 네, 여기 지금 또 보시면 다양한 아무래도 이제 지역 특성 때문에 덴마크에서 주로 이제 들어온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뭐 굉장한 아이템이 있는 건 아니지만, 그렇지만 이제 그 뭐랄까 여러분들이 그린란드라고 하면은 뭐 되게 진짜 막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다. 여기 그린란드에도 있을 게 다 있다. 비싸서 그렇지 <laughs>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여행을 가면서 돈을 아끼려고 이런 데서 이제 사서 먹는 건데, 여기는 이런 슈퍼에서 뭘 사 먹는 것도 비싸다는 사실. 아, 여기 참, 여기 라면이 있는데요. 근데 다 일본 라면이에요. 여행하신 분들 많이 봤을 텐데. 근데 요즘 우리나라 라면도 인기가 많고 너구리에서 이제 수출도 한다 그러는데, 이렇게 이런 맛없는, 저는 이런 라면들은 안 먹어요. <laughs> 저는 이왕 라면 먹을 거면 한국 라면 먹고, 한국 라면 아니면 그냥 안 먹습니다. 빨리 너구리, 신라면 등등이 그린란드 마트에도 수출을 해서 저처럼 언제 또 한 명 올지 모르는 여행자가 사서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이제 냉동식품 코너고요. 뭐, 네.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그린란드 마트라고 해서 뭐 특이하거나 기이한 건 아니고, 여기 이제 물론 이분들의 더 특화된 음식을 판매하고 있긴 한데, 저는 아직 제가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<laughs> 살 생각도 못했지만 뭐 고래고기라든지 뭐 여기 그런 물범이나 뭐 실 같은 그런 고기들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고기들이 있는데, 이 중에서 이제 그런 다른 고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있을 수도 있죠. 아이고, 저는 모르지만 <laughs> 어쨌든 그렇고요. 저는 여기서 어쨌든 계속 경제적인 좀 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행하면서 제일 아끼는 게 먹는 데서 아끼거든요. 그러다 보니 물론 제가 이렇게 지금 토실토실한 모습을 보면 전혀 못 믿겠다는 표정을 <laughs> 하시고 계시겠지만, 그래서 제가 이제 여행 중엔 살이 빠지거든요. 한국에서 잘 먹고 왔는데 이제 여행하면서 점점 말라가는 제 모습을 <laughs> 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러면 저는 빵이랑 잼이랑 뭐 이런 거 몇 개 좀, 제가 이제 여기서 또 이틀밖에 없으니까 막 뭘 많이 살 순 없고, 근데 또 굶을 수도 없고, <laughs> 그래서 뭐라도 어쨌든 주섬주섬 챙겨서 이 쇼핑을 <laughs> 마치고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린란드의 마트를 보여드렸습니다.